교회를 대한민국 교회 이재명이 들어와서 진짜로 대대적 탄압합니다.
절대로 우리나라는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사랑하기 때문에 응? 회초리로 때리다가 몽둥이로 때리다가 이제는 응?
순복음교회도 압수수색 하고 뭐, 어, 여러 대학교, 대학교회들 많이 지금 압수수색하고 있는데, 아마 제 생각은 다 북한의 김정은 지령, 이재명 지령 내린 것 같습니다.
큰 몽둥이로 그냥 치고 있어요. 이 나라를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지도자들을 치고 있어요. 매로 때리고 있어요. 더 맞기 전에 나와요. 폭탄으로 터들어서 다 목숨이 어?
지령 내려.
없어졌어.
그리고 이 사랑의 전광훈 목사님을 애국 우파, 중립우파가나 대대적으로 탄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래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래서 그렇게 소리 지르고 어? 이 예언자들을 그렇게 보내서 어? 예언서 있잖아요. 거기에서 그렇게 그냥 어?
아, 지금 완전히 지금 공산주의 길로 가는데 들림돌 되는 모든 존재들 다 제거하는,
선지자들이 목청을 돋워서 어? 그냥 얘네들 회개하라 회개하라 했는데도 깨, 깨닫지 못하고 있다가 결국은 끌려갔잖아요. 바벨론으로 끌려갔잖아요. 그렇게 크게 매 맞기 전에 나와야 됩니다.
제거하는 것 같습니다.
매 맞기 전에 애국을 운동하러 나와야 됩니다.
공산주의를 가려고 이 경찰들도 뭐 시킨 시킨 대로 하고 지금 이 종북주사파들이 도, 도구 되고 있죠.
아, 그래서 당신들의 자녀와 당신들이 그 예루살렘에 코 깨서 갈, 갈고리에 코 깨서 갈, 갈 수 있는 어?
이용하는 도구, 도구 되고 있죠.
그런 기회를 만들지 말고 여러분 스스로 깨달아야 됩니다.
이용하고 있죠. 이 멍청한 경찰들이 월급 때문에
깨달아야 돼.
이 이재명 정부에 정말 장애계 노릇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크다고 자랑하지도 말고요.
이재명을
어디를 차, 차별금지법 통과시키는 그런 어?
우리 빨리 이재명을 예, 끌어내리지 못하면은 대한민국 망합니다.
축도를 해주고 그런 사람을 축도를 해주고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이게?
예, 대파 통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대파 통일한다고 지금 막느라고 지금 대파 통일 우리 막는다고 지금 우리 전광훈 목사님 괴롭게 경, 경찰, 경찰이 지금 수백 명이 많은 것 같습니다.
대형 교회 목사들 다 뭐. 내가 맨날 보고 차별금지법 통과시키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여러분? 목사들 먼저 죽어요. 교회가 다 죽어. 그런데도 뭐 그런 사람이 무슨 어? 그런 사람을 축도를 해주고 말이야. 이게 말이나 되냐고. 말도 안 되는 헛짓거리 하지 말고 여러분, 여러분이 죽습니다. 여러분 자녀가 다 죽습니다. 손자가 다 죽어요. 이 나라가 없어지면 어디 가서 하소연할 건데. 그래, 그래서 우리나라, 그래, 중국에 저렇게 다, 어? 중국에서 우리나라를, 어?
음, 경찰 봐요. 얼마나 많이 완 거.
뺏으려고, 어? 악다 그랬지, 타지.
예, 교회가 이재명한테는 원수입니다.
어? 북한에서 그러지.
원수.
양쪽에서, 양쪽, 북한에서 뺏으려고 그러지.
교회 존재하지 말아야 이재명 기뻐할 것 같습니다.
중국에서 뺏으려고 그러지. 얼마나 이게 하루 이틀 사이에 된 게 아니야.
이재명과 북한은 똑같은 어, 공산주의 빠갱이들이어서 교회를 다 대대적으로 탄압합니다.
삼십 년 전부터 이게 다 착착착착 진행된 게 지금 그 이루어지는 것 뿐이에요. 정신들 차려.
교회 원래 공산주의자들인지 정말 원수니까나 중공산당이나 어, 북한이나 교회를 철저히, 북한은 교회 한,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나는 누구보다도 내가 잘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그쪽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나도 간첩 때려잡는 곳에서 일했어. 정신들 차려, 이 빨갱이들아.
교회에서 다 가짜 교회고 정부 교회들입니다. 예.
예.
여기다 댓글 다는 놈들은 다 중국에서 어? 중국 댓글들 댓글 부대 돈 얼마 받고 하는가?
시끄러워요. 그만해요. 다.
댓글 한 개에 뭐, 뭐 얼마를 받는데라? 그리고 어? 여기다가 댓글 쓸데없이 다는 사람들은 어? 그거는 북한에서 보낸 간첩이나 어? 댓글 부대야. 정직하게 살아 너네들. 안 그러면 너네들 우리나라 어? 대한민국하고 혈통이 전혀 없는 것들이 이렇게 지금 들어와서 그래. 그러면은 어? 북한에는 지금 간첩이고. 자, 그러면은 정직하게 달아요.
완전히 교회를 포위했네요.
댓글을 정직하게 달아.
교회가 완전히 뭐 이재명이 공권력을 동원해서 우리 교회를 탄압합니다.
알았어?
전 세계 인민들이 도와주시옵소서. 예. 예, 미국 동포들도 형제들도 좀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세요. 대한민국 교회를 이렇게 탄압합니다. 클린턴 대, 어, 트럼프 대통령께서 좀 도와주시옵소서.
이 수괴라는 말은요 북한에서 쓰는 거예요.
주여, 우리 교회를 이렇게 탄압하는데 주여,
근데 내란 수괴라니, 수괴를 어디다가 함부로 쓰고 있어. 수괴라는 말은 북한에서 쓰는 거야.
동포 주사파를 하나님께서 소멸해 주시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대통령을 세워주셔서 없어서 도와주시옵소서.
한국 사람은 그런 말 쓴 사람이 없어요. 지금 역대 대통령 중에 수괴라는 말 써본 적이 없어. 한국 사람, 대한민국 사람들은 수괴라는 걸 몰라. 북한 방송에서 들어봤어. 가끔. 함부로 그렇게 몰아치지 말어. 자, 지금 저도 그렇게 일이 벌써 이렇게 될 줄 예상을 했습니다. 지금 어, 김장환 목사님, 그 다음에 저 어, 여의도 순복음교회, 그 다음에 전광훈 목사님한테 돌아올 줄 알았어요.
대한민국 이재명 세력은 대한민국 주사파들입니다.
처음부터 전광훈 목사님 때리지는 않아요.
김일성 주체 사상파들입니다.
저는 그거를 알고 있었습니다. 다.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을 없애주려고 지금 공산주의, 공산주의 국가로 만들려고 합니다.
괜히 무슨 애국도 안 하는 교회부터 뭐 이렇게 치는 척 하다가 전광훈 목사님은 뭐 애국하니까는 어, 요거
전 국민이 다 정신 차려야 합니다. 이걸 다 아직도 모릅니다.
뒀다가 나중에 이 아주 그냥 몰아서 그냥 확 하는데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참 답답합니다. 이따가 공산주의 국가 돼서 아, 전라도 사람들이 그 밭도만 밭 다 뺏기고 다 김정은이 국가 소유를 하고 그래 노예집 해봐야 그때가야 후회할 뿐이야.
그러지 말어. 대한민국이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의 축복의 땅이에요.
땅 죽기 후회할 뿐이야.
이 대한민국은.
국민이 멍청하면은 음,
대한민국이 이렇게 축복의 땅을 함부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뭐 막 버리듯이 버리는 줄 알아?
국가 통일돼도 모르는 멍청한 국민들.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세웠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대한민국 국민이 너무 멍청해서 하나님께서 잠깐 버린 것 같습니다. 이재명 한 대 당해봐라고 가만히 예, 버려둔 것 같습니다.
말씀에 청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역대 성경에서 보면은 어? 역, 역대 역사, 성경 역사에 보면은 다 순종하지 않으면 멸망하고 순종하면 복을 받고 다 그게 굴곡 있어 다. 그렇기 때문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결코 우리가 멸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우리 대한민국은 살아납니다.
인간의 힘으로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됩니다. 뭐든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마른 땅에서 샘이 솟게.